네, 우리 1번님 카드 살펴볼게요. 우리 1번님께서 타고나신 복은 일단 많은 사람들이 우리 1번님을 호감형으로 바라본다라는 거예요. 되게 좋은 사람으로 보고요. 또 우리 1번님을 귀엽게 보시고 같은 말을 하더라도 1번님이 말을 하면 말이 굉장히 부드럽고 기분 좋게 들린대요. 그래서 안 좋은 얘기를 하더라도 좀 기분이 덜 나쁘게 말을 하는, 사람들의 기분을 좋게 해주는 그런 말의 힘이 있다라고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본인이 말도 예쁘게 하는 데다가 하는 행동도 귀엽고 예뻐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 1번님을 보고만 있어도 그냥 기분이 좋아지는 사람, 그렇게 호인으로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런데 정작 사람들은 나를 너무 좋게 보기 때문에 정작 우리 1번님 마음속에서는 그것 때문에 늘 긴장을 좀 하면서 살아야 한다거나 그것 때문에 골치 아픈 일이 좀 많이 생기곤 했었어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쉽게 말하면 도화살인 거예요. 도움 청할 일이 생긴다거나 친해지고 싶다거나 약간 그렇게 누구한테 다가가야 될 때 저 같아도 우리 1번님 같은 사람한테 다가갈 것 같아요. 그렇게 너도나도 할 것 없이 우리 1번님은 견인력이라고 하죠. 사람을 끌어모으는 힘이 있는 분이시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태를 같이 보더라도 너무 많은 사람들 때문에 혹은 그런 대인관계적인 문제들 때문에 나는 지금도 골치가 많이 아파요. 신경 쓸 일이 많아요. 라고 하시는 것 같거든요. 사람들이 다 나를 좋게 보기 때문에 착한 아이 콤플렉스처럼 늘 내가 그렇게 좋은 사람이어야 될 것만 같은 약간 그런 압박감이라든지 책임감 같은 것들이 생길 수 있고요. 그리고 나는 좀 가만히 있고 싶은데 사람들이 나를 내버려 두지 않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나를 찾아준다거나 내가 또 사람들과 어울린다거나 나도 그게 기쁘고 즐겁지만 한편으로는 스트레스가 많이 쌓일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리고 약간 1번님 같은 경우에는 많은 사람들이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다 좋은 사람으로 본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게 우리 1번님 입장에서는 사람도 좀 이렇게 필터를 거쳐서 이렇게 좀 다가와 준다거나 그래야 되는데 너무 필터 없이 이 사람 저 사람 너무 다 그냥 나한테 다가오는 거예요. 그래서 막상 그렇게 사람들이 오면 다 쳐내기가 힘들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영양가 없는 사람들까지, 도움이 되지 않는 사람들까지 너무 나한테 다 와버리면 내가 손해봐야 될 것도 생기기 마련이고요. 그래도 좋은 게 좋은 거야 라면서 나도 잘해줬지만 잘해주고도 뒤통수를 당한다던가, 사람 관계라는 게 그렇게 좀 속 시끄러운 일도 따라오기 마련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1번님 같은 경우에는 인복을 타고나도 너무 세게 타고나셨기 때문에 그만큼 귀인을 만날 수 있는 가능성이나 확률도 아주 높지만 그렇지 않은 사람들까지 같이 함께 딸려올 수밖에 없는 그렇게 반반씩 좀 같이 타고나셨다라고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 1번님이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좋은 사람들이 주변에 이렇게 들끓을 수밖에 없는 거란 말이에요. 원래 끼리끼리 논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좋은 사람 주변에는 다 좋은 사람들밖에 없는 건데 왜 영양가 없는 사람들이 딸려오냐? 여기 핑크색이 나타나 있죠? 핑크색은 내가 사랑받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랑받을 만큼의 행동을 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영양가 없는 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우리 1번님이 귀인이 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한테는. 그래서 1번님 같은 경우에는 내가 너무 괜찮은 사람이기 때문에 좀 나쁜 사람들 눈에도 우리 1번님이 너무 괜찮은 사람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좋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내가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복을 타고난 거고요. 내가 사랑을 베풀 줄 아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래서 아주 가끔은 못난 사람, 못된 사람들도 꼬이기 마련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좋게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인복을 타고나셨다. 그리고 사람들이 모두 나를 좋게 본다. 도화살을 타고났다 라고 정리를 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인복을 언제 활용을 하면 나에게 도움이 될지를 좀 볼게요. 아무래도 우리 1번님께서는요, 굉장히 너도나도 할 것 없이 호인으로 바라본다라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내가 좀 나서야 될 때, 뭐 조장이 된다거나, 뭐 팀장이 된다거나, 어떤 동호회에서 임원이 된다거나 많은 사람들한테 주목을 받아야 될 때, 그리고 내가 주도적으로 그런 많은 사람들을 이끌어야 될 때, 그때 특히 이 타고난 복이 제대로 발휘가 된다라고 지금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1번님 입장에서는 좀 웃플 수도 있는데요. 나를 좀 힘들게 하고 신경 쓰게 한다거나, 우리 1번님 입장에선 영향가 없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들 입장에서는 우리 1번님이 호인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1번님은 본인이 싫어하는 사람도 좀 끌고 가야 되는 팔자이신 것 같아요. 그런 사람들마저도 우리 1번님이 좋다고 또 이렇게 또 딸려가실 그런 사람들이 아주 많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참 어떻게 보면 사람 가릴 것 없이 많은 사람들이 내 말을 따라주고 그냥 나를 좋게 봐주니까, 나를 믿어주니까 그런 거는 참 좋은데, 나는 조금 불편하고 밀어내고 싶은 사람마저도 내가 좋다고 계속 따라오다 보니까 이거는 우리 1번님께서 그냥 관대하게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쪽으로 마음을 좀 비우시던지, 그리고 내가 타고난 복 자체가 좀 작게 작용할 때도 있고 좀 크게 작용할 때도 있잖아요, 살다 보면. 그래서 이 복이 언제 좀 크게 작용을 할지, 크게 작용을 할 때 어떤 징조가 있는지 봐드리고 마무리를 좀 해드려야 될 것 같네요. 타고난 복이 좀 크게 발휘가 될 때 이제 들어오는 징조로는 나의 감정 기복이 엄청 들쭉날쭉하게 된다라고 하세요. 평소에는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일을 왠지 가슴에 상처로 좀 남게 된다든지, 좀 감수성이 예민해진다거나, 나의 감정 때문에 갑자기 좀 충동적으로 행동을 하게 될 때가 있다든지, 나는 되게 이렇지 않았는데, 나 되게 즐거운 사람이었는데, 나 되게 통통 튀는 사람이었는데 요즘 따라 왜 이렇게 좀 다운이 되지? 라던가, 요즘 따라 왜 이렇게 갑자기 내가 아닌 것처럼 이렇게 모든 것에 좀 초연해지는 걸까? 라는 식으로 평소에 나랑 좀 다른 흐름으로 감정선이 좀 들쭉날쭉해질 때가 아마 있으실 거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때 나의 감정 조절을 좀 잘 하시고요. 잘 견디시면 그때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라고 하니까요. 나의 감정이 들쭉날쭉할 때 그 감정에 푹 빠져서 지낸다거나 나의 충동으로 인해서 일을 그르친다거나 하지 않도록, 기복이 생기지 않도록 감정 절제를 잘 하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1번 리딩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님 안녕히 가세요.
네, 2번님 카드 살펴보면요. 2번님께서 타고나신 복은 일단 쉽게 말하면 돈복을 타고났다. 돈복, 일복 이렇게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2번님께서 지금 현재 상태가 되게 우울하게 좀 다가오고 있어요. 일복이랑 돈복을 타고나셨지만 지금 현재에는 오히려 돈 걱정을 좀 많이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런데 자존심 때문에 누구한테 뭐 손을 내밀어 본다든지 힘든 티를 못 낸다든지 오히려 사람 만나는 것을 좀 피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지금은 어쨌든 경제적으로 좀 많이 힘들어 보이시는 부분이 있는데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다들 많이 힘드신 분들이 많으셨죠. 사업이 힘들었거나 뭐 직장에서 잘린다거나 그런 분들이 참 많으셨어요. 그래서 카드를 좀 추가적으로 봤는데 아예 백수가 됐다거나 약간 그런 느낌보다는 좀 나의 책임감이 좀 많으신 것 같아요. 가장으로서의 역할이라든지 가족들을 챙겨야 한다든지 내가 좀 많이 버거워요 라는 약간 그런 심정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벌긴 버는데 정작 나를 위해서 쓸 돈이 없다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 좀 들고요. 그래서 추가적으로 카드를 봤더니 그래도 일을 하신다라는 것 자체만으로도 좀 다행이라는 생각은 좀 들긴 하거든요. 역시 일복을 좀 타고나셔서 그런지. 그래서 지금 당장은 우리 2번님께서 좀 많이 우울감이 좀 많아 보이시는데 내가 타고난 복이 무엇을 할 때 가장 발휘가 잘 되는지를 좀 볼게요. 역시 내가 다 책임질 때, 내가 양보할 때, 내가 사람들을 챙길 때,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것을 내가 책임질 때, 그때 나의 복이 발휘가 가장 잘 된다고 또 카드가 이렇게 나오네요. 가장 역할을 좀 하셔야 되는 팔자인가 봐. 그래서 내가 좀 많이 버거우실 수는 있죠. 정작 나를 돌볼 시간이 많이 부족하시다 보니까 내가 우울한 부분은 있지만 그래도 책임감 때문에 꾸역꾸역 그렇게 좀 하실 분인 것 같아요. 지금 2번님의 심리상태 자체도 뭐 데스가 나왔죠. 그냥 이게 나의 숙명인가 보다. 어쩔 수 없이 해야 된다. 피할 수 없는 거다라는 그런 심정으로 좀 보여지기도 해요. 그래서 우리 2번님께서는 결국에는 일복과 돈복을 어쨌든 타고나시긴 했어요. 내가 타고난 이 돈복이 지금은 약간 좀 작게 발휘가 되다 보니 내가 이렇게 힘들고 버거운 거잖아요. 분명히 크게 작용할 때도 아마 있을 거란 말이에요. 대운이 들어올 때 어떤 징조가 나타나는지 그거를 보고 리딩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여기 징조마저도 황제 카드가 나왔어요. 역시 황제처럼 가장 역할을 할 때 가장 돈복이 터진다.
약간 제가 봤을 때 지금 이 기운 자체는요, 그냥 일반적인 직장인이라기보다는 사업을 하시는 분들한테 조금 더 많이 적합한 에너지기는 해요. 그냥 일반적인 직장인 분들 같은 경우에도 물론 책임감이 없다는 건 아니지만 지금 우리 2번님이 타고난 이 복이라든지 기운들을 보면은 내가 가장이고 다 하나부터 열까지 다 내가 책임져야 되고 약간 이런 기운이 훨씬 많았잖아요. 황제 같은 경우에도 좀 그렇고요. 오히려 사업가 기질인 거죠. 이거는 사업가의 에너지에 훨씬 더 많이 적합하시기는 해요. 그래서 우리 2번님들께서 돈복이라거나 일복이 가장 대운으로 터질 때는 어떤 징조가 나타나냐면, 와, 첫 단추 하나 이제 딱 꼈다 싶을 때가 아마 있으실 거예요. 뭐 어떤 사업이냐에 따라 다 천차만별이기는 하겠지만 이제 출발한다라는 그런 에너지, 내 마인드가 굉장히 당당해진다고 하시거든요. 나의 고집과 나의 아집이 굉장히 돌멩이처럼 단단해지고요. 그리고 지금 당장 앞에 놓인 것만 보지 않고 시야가 굉장히 넓어질 때가 있다라고 하세요. 그러니까 생각을 하더라도 좀 멀리 보게 되는, 미래지향적으로 생각을 하게 되는 약간 그런 시점이 있을 거라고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당장의 2번님의 상태는 굉장히 좀 우울하고 암담하시잖아요. 그래서 나의 대운을 좀 빨리 앞당기고 싶다면 이 우울감에서 빨리 벗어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나의 시야가 확 트이고 내 마음이 더 단단해지고 내가 버티는 힘이 굉장히 좋아질 때, 나의 마인드가 좀 밝아지고 미래를 보기 시작할 때 대운이 크게 작용을 한다고 하시니, 그래서 나의 생각과 마인드만 좀 긍정적으로 힘드시더라도 고쳐나가면 일도 잘 풀리고 돈도 잘 벌고 나도 행복해지고 삼박자 두루두루 다 갖춰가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럼 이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2번님께서 빨리 대박이 터지시기를 바랄게요. 그럼 2번님 안녕히 가세요. 네, 3번님께서 타고나신 복은 명석한 두뇌, 그리고 긍정적인 마인드, 적당한 융통성, 그리고 높은 자존감, 당당함, 관대함. 일단 가장 눈에 띄는 거는 명석한 두뇌예요. 굉장히 똑똑한 머리를 타고나셨다라고 하시거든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베풀 줄 아는 인품, 성품 그런 것들이 좀 같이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현재 우리 3번님의 에너지를 보면 사람이 역시나 굉장히 밝으시네요.
되게 밝고 하고 싶은 거 좀 다 하고 살고 있지는 않은가 싶고 말을 참 재미있게 하시나 봐요. 사람들한테 인기도 좀 많아 보이시고요. 3번님의 타고난 복만 보고 말씀을 드리면 공부를 정말 잘하실 것 같고요. 굉장히 모범생이셨을 것 같고 굉장히 착실하고 약간 그런 이미지일 것만 같은데 지금 현재 에너지를 보면요. 약간 공부는 저리 가라거든요. 나는 내 인생 즐길 거야 이런 느낌으로 보이거든요. 그리고 또 제가 카드에서 보이는 게 3번님 모두가 다 그러실지는 모르겠지만 외국어를 좀 여러 개 할 줄 아시는 분들도 참 많이 계시겠다 싶거든요. 그래서 그런 언어와 관련되신 분들이라면 지금 이 주황색과 무지개가 좀 여기저기 다닌다는 내용도 좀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나라 저 나라 좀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왔다 갔다 하셔야 되는 약간 그런 부분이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외국어로 본다고 하더라도 외국어도 공부를 어쨌든 잘 해야지 할 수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어쨌든 우리 3번님께서 타고나신 복 자체가 공부하는 거 그쪽으로는 특출나게 타고나셨다라고 하시기 때문에 우리 3번님께서 이 타고나신 복이 언제 무엇을 할 때 가장 잘 발휘가 되는지를 한번 뽑아볼게요. 역시 우리 3번님께서는 소통을 하셔야 되고요. 나 혼자 무언가를 할 때보다 파트너가 좀 있어야 된다고 나오세요. 그리고 나의 아이디어를 어필할 때 기획안을 짠다든지 뭔가 디자인을 한다든지 그럴 때 뭔가 창조하는 에너지를 활용을 할 때 내가 타고난 복이 가장 빛을 발휘한다라고 나타나 있어요. 그래서 외국어를 뭐 여러 가지 할 줄 아시는 분들이라면 여러 가지의 번역일을 하실 수도 있는 거고요. 예를 들어서 나 혼자 나의 브랜드를 만들 거야 라고 하면서 나 혼자서 독단적으로 행하는 일을 할 때보다는 누군가와 소통을 해야 한다거나 다른 언어로 소통을 하는 일들, 다른 사람과 나의 머리를 서로 맞대서 해결 방안을 찾아 나가는 일들, 그런 일들을 할 때 가장 내가 타고난 복이 발휘가 크게 된다라고 하세요. 내가 타고난 복이 살아가면서 한결같이 똑같이 발휘가 되지는 않잖아요. 작게 발휘가 될 때 있고 크게 대운으로 발휘가 될 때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내가 타고난 복이 대운으로 작용을 할 때 어떤 징조로 들어오는지 그걸 보고 리딩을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우리 3번님에게 대운이 들어오는 징조는 일단 두뇌가 굉장히 빨라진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역시 같은 말을 좀 하게 되긴 하는데 명석한 두뇌를 어차피 타고나셨잖아요. 그런데 그 계산하는 능력이 평소 에너지보다 조금 더 빠르게 활발해질 때 그때가 징조다라고 카드가 얘기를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나의 체력이 좋아진다라고도 하거든요. 체력이 좋아지고 컨디션이 좋아. 머리도 잘 돌아가고. 그래서 3번님 같은 경우에는 대운이 들어올 때 그 어떤 일도 난 다 받아칠 수 있어. 다 들어와 들어와 하는 상태가 되실 것 같아요. 나의 활력도 너무 넘치고 머리도 너무 잘 돌아가. 그리고 이 머리가 잘 돌아간다는 건요, 실속을 좀 챙기게 된다라는 의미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치고 빠지는 거를 좀 잘하게 되실 수도 있어요. 그런 타이밍이 너무 잘 보이는 거야. 이때는 계산이 너무 빠르다 보니까. 그래서 이 일을 잡으면, 이 기회를 잡으면 내가 돋보일 거라는 거를 빠른 계산하에 잘 캐치를 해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에는 내가 잡을 기회가 뭔지, 놓아야 할 기회가 뭔지를 너무 잘 알게 되는 그런 시기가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카드에서도 이렇게 반짝반짝반짝 거리는데 일자라는 커리어 우먼 카드가 어쨌든 나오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임기응변도 너무 좋아지실 거고요. 내가 반짝반짝 거리게 된다고 하세요. 이미 그때부터. 3번님들께서는 굉장히 카드가 예쁘고 좋게 잘 나오신 것 같아요. 지금 현재에도 노느라 바쁘시던지 아니면 출장을 너무 많이 바쁘게 다니신다든지 아니면 의식주랑 관련되셔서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주방 일을 하신다고 하면 이것도 준비해야 되고 저것도 준비해야 되고 그 안에선 굉장히 바쁘잖아요. 왔다 갔다 거리는 이미지가 너무 많거든요. 그런 에너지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 어떤 경우든 간에 지금은 좀 가만히 있지는 못한 상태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차피 지금도 노느라 바쁘던지 일하느라 바쁘던지 바쁘신 것 같기는 하지만 그래도 대운이 들어올 때만큼은 내가 하고 싶은 일만 할 수 있다든지 내가 잡고 싶었던 기회만 잡을 수 있다든지 그 어떤 일이 들어와도 다 받아칠 수 있을 만큼 나의 머리가 더 두뇌 회전이 빨라지고 활력이 돋아난다고 하시니 지금처럼만 꾸준하게 지내시다 보면은 저절로 대운이 들어오실 것 같고요. 근데 지금 이미 그 대운이 들어오는 시기에 임박하신 것 같기도 해요. 기회를 엿보거나 머리가 잘 돌아가고 계산이 빠른 거는 좀 지금도 이미 그렇다라고 지금 카드 에너지는 그렇거든요. 그래서 3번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좀 그 대운이 들어오는 그런 시기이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렇게 알아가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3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3번님 안녕히 가세요.
네, 4번님께서 이제 타고나신 복은 어떤 거냐면 일단 귀티를 좀 타고나셨다고 보이거든요. 귀티를 타고났다는 거는 좀 돈이 있어 보인다는 얘기도 되는 거죠. 그리고 인복도 좀 있어 보이시고요. 그리고 4번님께서 타고난 인복은 사회활동을 할 때 일을 하다가 만나는 그런 사람들이 있죠. 그 사람들 쪽으로 조금 더 인복을 타고나신 걸로 보여져요. 그리고 예술성을 타고나셨고요. 예지력이라던가 직감, 직관력, 영성적으로의 힘도 굉장히 좀 크게 타고나신 걸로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이 기운으로만 본다면 종교 활동을 하시는 분들도 꽤 있으시겠다 싶기는 해요. 아니신 분들이라면 예술 감각을 어차피 타고나셨기 때문에 미적 감각을 또 타고나셨다, 예술성을 타고나셨다 그렇게도 보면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귀티를 좀 타고나셨기 때문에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지금 현재 에너지 자체도 4번님의 그 귀품은 여전하다라고 나타나 있고요. 그리고 사람이 굉장히 부드러워 보이고요. 우아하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리고 4번님의 에너지 자체는요. 약간 다른 사람이 4번님을 봤을 때 고생 한번 안 한 것 같은 그런 이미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돈 때문에 힘들어 해봤다거나 가난해봤다거나 일을 못한다고 구박을 받아봤다거나 그런 약간 고생이란 고생은 하나도 안 해봤을 것 같은 그런 이미지? 내가 갖고 싶은 거는 웬만하면 다 살 수 있고, 그리고 뭐 해외여행 같은 것도 시간만 허락해주면 언제든지 훌쩍 떠나버릴 수 있을 만큼의 그렇게 여유를 갖춘 사람이라는 이미지로 많은 사람들이 보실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카드만 보고 말씀드리는 거지만 현재 상태를 봤을 때 4번님께서는 뭐 그렇게 그다지 힘들어하시는 건 안 보이시거든요. 그냥 내가 타고난 복대로 그냥 여유를 즐기면서 어느 정도는 안정감 있게 좀 살아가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4번님 같은 경우에도 내가 타고난 복이 내가 무엇을 할 때 가장 강하게 발휘가 되는지 카드를 좀 볼게요. 무엇을 할 때 가장 강하게 발휘가 되는지를 봤더니 와, 진짜 4번님 너무 부럽다. 바보 카드 나왔어요. 그냥 어디에 구속받지 않을 때, 누구한테 구속받지 않을 때. 그리고 은둔자 같은 경우에는요, 나만의 철학이 있는 그런 카드거든요. 나만의 철학이 있고요. 나만의 세계가 굉장히 강한 카드예요. 나쁘게 말하면 외골수고 고집이 강하다고도 볼 수 있지만 우리 4번님 보고 외골수처럼 굴어라가 아니고요. 지금 바보 카드가 같이 함께 따라 붙었잖아요. 나의 세계관을 눈치에 보지 말고 펼쳐라. 많은 것들을 신경 쓰지 않고 그냥 내 철학대로 행할 때, 오히려 남보다는 나에게 집중할 때 내가 타고난 복이 발휘가 많이 된다라고 지금 카드들이 알려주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우리 4번님께서는 제가 리딩을 해드릴 게 정말 별로 없어지기는 하는데요. 너무 부러운 팔자를 타고 나셔가지고 그냥 짧게 읽고 마무리를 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래서 그냥 우리 4번님께서는 그냥 내 고집대로 살면, 내 생각대로 살면, 내 철학대로 살면, 약간 한량처럼 그냥 살면 이미 타고난 복 자체가 부족함이 없으셨던 분들이잖아요. 아까 제가 예술성을 타고났다고 했었죠. 정말 예술가처럼 살아라. 그러면 타고난 복이 발휘가 가장 많이 될 것이고 그 복이 따라다닐 것이다 라고 지금 카드가 알려주는 거거든요. 그러면 우리 4번님께서 타고난 복이 대운으로 작용을 하게 될 때 어떤 징조가 나타날지 그거를 봐드리고 리딩 마무리할게요. 우리 4번님께서 타고난 복이 귀티, 사회적인 명망, 그쪽으로의 인맥, 예술성 이런 쪽으로 제가 이제 언급을 해드렸잖아요. 대운으로 작용을 하기 전에 나타나는 징조로는 내가 살짝 외로워질 거라고 하시거든요. 돈을 많이 벌어도 부족한 것 같고 내가 이미 돈을 많이 갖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돈이 없어지면 어떡하지? 라는 어떤 막연한 불안감이 생긴다거나 뭔지는 모르겠는데 불안감이 엄습해 올 때가 있다라고 하세요. 내가 타고난 복이 가장 크게 대운으로 작용하기 전에 징조로 이렇게 나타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까지 나는 크게 부족함이 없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돌아보니 뭔가 부족한 것 같아. 뭔가 이상해. 뭔가 부족해. 항상 나는 다른 사람들에 비해서는 꽤 이렇게 순탄하고 평탄하게 지내온 것 같은데 지금은 나보다 다른 친구들이 더 잘 나가는 것 같지? 뭔가 이렇게 조금씩 내가 부족하다고 느껴지고 내가 갖고 있는 돈도 부족한 것 같고 벌어도 성에 안 찬다거나 그렇게 나의 기분이 계속 멜랑콜리해질 때가 생길 거라고 하세요. 그리고 이 뭔가 부족하다고 느끼는 이 징조는요, 4번님의 현실적 상황이 정말 그렇게 된다가 아니에요. 이거는 4번님의 마음이 그냥 그렇게 느낄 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내 마음에서 오는 변화인 거기 때문에 나는 그대로 멀쩡하거든요. 나는 그냥 내가 타고난 복 그대로 남들에 비해서 부족할 것 없이 그냥 그대로일 거거든요. 그래서 그 기분에서 금방 헤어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내 기분이 자꾸 불안해지고 그냥 뭔가 막연하지만 계속 불안감이 엄습해 온다면 아, 내가 지금 대운이 들어오고 있는 징조구나, 이렇게 기분 좋게 알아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4번 리딩은 여기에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